저 정도면 선수 자격 박탈해야 돼요. 이동경은 조속히 필히 구속해야 돼요. 이동경은 국가 부채 갚아야 해요. 이게 뭐야?
와이프가 미모가 뛰어나서
아!
그 세금 많이 내라는 반응 보고 어떤 반응이셨어요?
진짜 솔직하게 뭐
예, 예.
명보야 밥 먹자. 아, 동경아 반갑다. 야, 우리 동경이를 내가 여기서 보네.
반갑습니다.
얼마 전에 내가 울산 운동장 갔다 왔거든. 들어와서 바로 골 넣더라고. 기억나?
네, 그때 오셨군요.
내가 과거에 다시 컴백했을 때 외로움이 엄청 차서 막 그랬었거든. 우리 명보야 밥 먹자를 알아? 봤어?
알죠, 알죠.
오, 최근에도 보고 나이가 내가 보니까 14살 차이더라고.
전 거의 다 봤어요. 네. 네.
그럼 14번 아니야. 내가 월드컵 때 14번.
찬수야, 말이 너무 많다. 일단 밥 먹자, 밥 먹자, 일단 밥 먹자. 나 이제 아니까 밥 먹자 이제.
와, 야, 센데.
시작하자.
아, 오늘 동경이가 온다 그래서 독일 밀맥주 1위 파울라너 PPL 돌아서 이게 한국에서 판매되는 독일 맥주 중에 1위.
아,
그러니까 제일 많이 판매되는 그 맥주여서 동경이가 또 독일에 있었잖아.
어휴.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이거 1위 맥주가 싹 이제 들어와서 너도 살고 나도 살고.
어휴, 아유,
고맙다. 이게 따르는 기법이 좀 달라. 한번 먹어.
왼수한테 따라주는 그거 왼수한테 따라주는 방식 아니에요?
어? 45%라며. 아, 잘네. 같이 이거 봐줘요. 와, 맞지. 거품.
아유, 아유,
아, 이거는 알코올이 없어요. 왜냐면 동경이가 오늘하고 또 저녁이니까 그래서 나는 알코올을 <laughs> 먹고 이거는 또 따르는 기법이 달라.
아유, 네네.
진짜로. 이게 왜 1위냐? 이게 다른 거야. 봐봐. 따로. 따로. 봐봐. 왜 봐?
오, 왜 이렇게
그렇지. 내 스페인 시절이야.
<laughs>
거품. 여기 봐봐. 어. 응? 이래서 1위야.
마지막은 좀 걸쭉한 느낌이.
그렇지.
예.
오, 뭐야.
오,
100원 써 있었어.
예.
와, 그래, 진짜, 그래.
네,
우리 오늘 보니까 이거 봐. 너는 현역이니까 그냥 알코올 없는 거 먹어.
네.
나는, 어.
감사합니다.
이동경 선수 활약상을 보시고 아 이거 내가 울산 시절 이천수 같다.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비교가 안 되죠. 그 후반기에 오신 거 저도 알고 있거든요. 아, 후반기.
너도 약간 후반기지. MVP 생각했어 안 했어?
생각했지. <laughs> 그냥 씹어 먹고 MVP다 했는데 차이를 느꼈습니다.
그래도 가장 중요한 게 팀이잖아.
그치.
그래서 2연패는 진짜 축하한다.
아유, 감사.
와, 그래도 동경이 이동경이라는 선수가 와서 우승을 했어. 어때 기분이?
내가 진짜 울산에 이제 와가지고 한 6년 정도를 있었는데 준우승을 3번을 하고 떠났어, 독일로. 그래서 이제 우승을 엄청 바라고 있었지, 사실.
바라고. 와, 왔는데 준우승했으면은 그치.
나는 바로 쫓겨날 수 있었지. <laughs> 이거 왜 와가지고 또 준우승했네. 왜냐면 작년에 우승을 했으니까.
그걸 한번 안 깨고 나면은 계속 이렇게 마음에 걸리거든.
맞아.
그치. 근데 또 6개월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1년 시즌이니까 작은 시간이란 말이야. 왔을 때 1위 하고 있었을 거야.
왔을 때 1위.
그치?
압도적 1위였지.
압도적 1위인데 살짝 살짝 와서 이거 뭐지?
살짝, 아, 그치. 이거 뭐지? 그러니까,
경기도 안 들어갔는데 오자마자 그 분위기로 완전 흔들렸어. 그때 기분.
이거 뭐지?
팀이
막 미팅 많아지고 막. <laughs> 듣기로는 아, 우리 분위기 너무 좋아 막 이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미팅이 조금씩 막 늘어나. 막 10시 미팅이었는데 갑자기 9시 한 40분 막 이래버리니까 할 말이 조금 더 생겼나? 이런 느낌이었지 이제.
쓰레기통 또 안 받으셨어요?
아, 그런 건 못 봤어.
아, 쓰레기 때는 없었나?
그때는 없었어.
쓰레기통은?
주기적으로 이제 감독님이 한 번씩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.
아니, 울산 얘기하니까 번화가에서 10분 동안 서 있었던 썰이 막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. 그거 어떻게 된 거야, 그거?
선수 잘할까 그 삼산동이라고 구단 컨텐츠였어. 그게 이제 10분 동안 얼마나 빨리 알아보냐.
아, 그래서?
그래가지고 이제 1빠다가 나였지. 자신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. 한 3분이면 뭐 들러붙을 것 같다. <laughs> 뭐 이런 생각, 난리 나니까 이제 한 명 알아보면 끝난다 이제 이 생각을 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어폰을 딱 끼고 있으니까 한 3분 4분 지나도 몰라.
난리 난다. 어? 난리 나지.
그냥 갈 길 가시더라고.
그러니까 그냥 뭐 또 뭐.
그래가지고 너무 당황해서 이제 내가 가기 시작했지. <laughs> 제발 이제 혼잣말 하면서 이제 아, 제발 저 알아봐줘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어린 꼬마가 알아봐줬어.
알아봤어? 정확히.
그러고 나니까 이제 좀 알아봐 주셨지.
너?
저 못 알아보네. 어머님 계시잖아. 빨리 이리 와, 이리 와. 그래, 맞아.
4분?
안녕. 끝났어, 끝났어.
형 뭐 10초도 못 있어.
부끄러웠어요. <laughs>
머리는 왜 그렇게 자르고?
천수 머리가 최근에 봤던 것보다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뀐 것 같은데.
아니, 너가 나랑 14살 차이인데 좀 어려 보이려고. 어때?
잘 된 것 같아?
<laughs> 어?
<laughs> 잘 된 것 같아?
나한테 물어보는 거야?
내가 질문하고 싶은 거지.
아, 잘 됐으니까 방송하고 있지.
그렇지, 그렇지. 좀 차분하고 성격을 가라앉힐 수 있는, 있어 보이네, 딱.
아, 선배야?
아니. 그게 아니, 딱 보기에.
<laughs> 지금 너랑 나 친구야. 고기가 좋네. 사장님, 고기가 좋아요. 멍병의 리더십은 좀 어떤 것 같아?
아, 리더십은 뭐, 대한민국에서 뭐
아, 뭐 계약 기간이 있다고 얘기하지 말고. 우리 그런 사람 아니잖아.
지금 내가 어떻게 안 좋게 말하나? <laughs> 다 완벽하신 분이지. 뭐. 나한테는 그래.
이동경 선수가 홍명보 감독님이랑 미팅했는데 벽이랑 얘기하는 것 같다고.
아,
그거 재밌는데? 뭐야? 왜?
그게 내가 이제 외국을 많이 나가고 싶어 했어. 도전을 많이 해보고 싶어 해가지고 감독님이 오시기 전에도 가려고 많이 했었고, 그랬는데 이제 감독님 딱 부임을 하실 때 말씀을 해주셨지. 동경아, 난 너랑 같이 하고 싶다.
오케이.
해주셨는데 이제 나는 그래도 이제 좀 어리니까 더 나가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거지.
아, 또 도전해보고 싶다.
그래서 이적 시장 때마다 감독님이랑 미팅을 했던 것 같아. 나는 아, 감독님 저는 그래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나이도 어리.
감독님은 너무 위대하신 분이고 함께 하는 것도 좋지만
와, 말 잘하네.
그래도 한번 그래 <laughs> 가보고 싶습니다 할 때마다 마치 내가 하는 말을 다 알고 계셨다는 듯이 그거에 대한 해답을 내놓으셔.
나 넘어갈 뻔했어, 지금. 갔다 와! 이럴 뻔했어. 반문이 끝나. 한 번 생각했다가, 씨, 뭐 얘기하지가 아니고, 얘기 끝나자마자, 하지만,
그냥 이미 술술술 어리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하니까 지금 너는 너무 어리기 때문에 내가 너를 좀 더 가다듬어서 보내줘야 한다. 지금은 안 된다.
틀린 말, 맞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 틀린 말 하니까 여기서 내가 그래서 이제 이적시장 3번 정도를 감독님한테 막혔지. <laughs>
와, 정말 그때도 이랬으면 존나 웃겼겠다. 선수를 봐. 동경이 하면은 그래, 우리가 도쿄올림픽 내가 그거 봤거든. 아, 슈팅발이 걸리면 그냥 뭐 저리 비켜라 막 이럴 정도로 막 활약을 엄청 했어.
그러니까
그때 뭐 재밌었던 일이나 뭐 있나? 근데 좀 아쉬운 것도 있고, 그치?
뭐 아무래도 그때는 이제 올림픽을 엄청 오랜 기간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도 많이 했고 몸 컨디션적으로도 내가 자신이 엄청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대를 했는데 이제 그거에 만한 성적을 못 거둔 게 아쉽지.
그때 몸이 진짜 좋았어요. 그때 몸이 좋으니까 좀 아쉬웠겠다.
그치, 그치.
그치?
까분다고 막 프로필 사진에 막 금메달을 해놓고 막 했었지. 그때 이제 엄청 자신감이 이제 오르니까 때가 됐습니다, 감독님.
이게?
<laughs> 갈 때입니다.
동경아, 너무 어리다.
동경아.
지금 가면 이천수도 있고 실패한다. 큰일 난다.
<laughs> 그래서 이제 시즌 끝날 때까지 이제 함께 했지.
막 이런 거잖아. 와. 야, 고기도 너무 맛있어 생각하는데 원래 축구 볼 때는 치킨이잖아.
그렇지.
치킨에는 또 맥주, 파울러너를 같이 좀 이용해서 먹으면 좋겠다, 그치?
그렇지.
내가 다른 거 딱 보여줬잖아. 그렇게 먹으면 맛있겠네.
그렇지. 그래.
크리스도 악수 거부 논란 그런 게 있어, 그치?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근데 그 상황이 뭐야? 어떻게 된 거야, 그게?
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첫 경기를 했잖아. 어쨌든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니까.
그게 어떤
그래가지고 이제 첫 경기를 했는데 우리가 졌어. 지니까 기분이 너무 이제 안 좋지. 세 경기 중에 1패를 해버리니까 와, 이건 너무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제 기분이 안 좋아서 나는 뒤로 나와 있었어.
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.
경기 끝나고 이제 가운데서 이제 선수들 인사하고 하잖아. 그러니까 이제 난 뒤로 좀 나와 있었어. 근데 이제 그 선수는 결승 올랐거든. 또 기분도 좋고 이제 하니까 이제 일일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모든 선수들한테 가서 인사를 하고 있었던 거지.
그러니까 너 끝났어. 막 카메라 들어와서 이러고 있을 때 지 골 넣고 좋으니까 그냥 지네들끼리 하면 되지 뭐 한국 선수들한테 가서 막 이렇게 한 거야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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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맞아, 맞아. 아, 한국 선수들까지 한 거야. 그렇지. 빠져있는 나한테까지 와주더라고.
왔어. 근데 너가?
그랬는데 이제 내가 손으로 이렇게 약간 주긴 줬어. 나는 내 그때 기억으로는 손을 주긴 줬어.
<laughs> 없어.
줬는데 그게 이제 보기 안 좋게 준 거야.
아, 잘못 갔구나.
보기 안 좋게.
손을 이렇게 줘야 되는데 넌 바꿔.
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간 거야.
네.
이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거부스럽게 이제 나온 거지.
아, 그게 찍힌 거야. 그러니까
그 대회 방역 수칙이 접촉하지 말아라는 게 있었어요. 결과적으로는 이동경 선수는 지킨 거야, 그거를.
그건 또 말이 안 되지. <laughs> 내가 잘못한 거지.
지상 최악의 축구 선수 이동경. 이거 뭐야? 욕을 하는 거야? 이거 뭐야? 저 정도면 선수 자격 박탈해야 돼요. 이동경은 조속히 필히 구속해야 돼요. 이동경은 국가 부채 갚아야 해요. 이게 뭐야?
최근에 이제 나한테 좀 인스타그램 이제 DM이라던가 댓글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.
아, 뭐 잘못을 그렇게 많이 한 거야?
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사실 오면 좀 무섭잖아. 갑자기 이제 막 DM이 막 와버려. 그러면 이제 이거 잘못이 없는데도 이거 뭐 이게 뭐지? 뭔 잘못을 했지? 그래서 이제 나도 얼른 들어가 봤지. 그러니까 이제 너 이제 와이프가 너무 미모가 뛰어나서 그래서 이제 너는 세금을 더 내야 할 것 같다.
아, 나도 봤어, 나도 봤어. 너는 그건 맞는 것 같아. 그건.
그 세금 많이 내라는 반응 보고 어떤 반응이셨어요? 어땠어요?
솔직히.
진짜 솔직하게 뭐 해마다 많이 내고 있는데 이런 생각도 하고 일단은 해마다
여기서 얼마나 내야
어떻게 더 내냐.
그냥 이제 나도 장난식으로 너무하네요.
아, 정말 너무하네요. 어떻게 더 내요. 둘이 살짝 얘기할 때 이런 얘기도 했잖아. 이런 얘기가 자주 나오면 안 된다고. 이런 게 계속 나오면 와이프랑 너 갭이 더 차이 난다고.
또 겸손을 잃고 또 어떻게 또 이제 좀 겸손이란 게 힘든 걸 아니까 이제
이게 와이프 쪽에 너무 이렇게 포커스 맞추면 지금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얼굴이 더 차이 나면 그때는 막
그치 그치 그치. 그럼 이제 날 뭘로 볼까 <laughs> 이런 생각도 하고
알아보는 사람은 없어요. 막 같이 다니면?
알아보죠.
내가 솔직히 얘기하면 그 운동선수 와이프 이런 거에 대한 유튜브가 좀 몇 개가 나오더라고. 거기에 썸네일에는 동경이 재유 씨 게 올라와 있더라고. 그래서 이거 나도 알아, 나도 알아보겠는데. <laughs> 야, 나도 알아보겠는데 뭐 너는 솔직히 못 알아보겠는데.
<laughs>
아니, 울산 경기장을 가면 영우는 여자 함성이 많고 너는 약간 포항 느낌이라며.
그렇지.
군인이나 남성 오빠 이게 아니고 너는 동경아 이거 아니야.
약간 그러니까 막 동경아, <laughs> 그렇지 그렇지. 동경아 때려. 아, 들리진 않는데 이제 선수 소개를 할 때 이제 경기 시작 전에 이제 한 명씩 다 선수 선발 명단을 이야기하잖아. 66번 설영우 하면은 이제 다 꺄 하는 거지. 이제 뭐 난리 나는 거지 이제 문수구장에.
기싸움 있지.
그랬는데 이제 14번 이동경 했는데 막 와 하는 거야. 그걸 찍어서 선수 찍어서 보내주셨어.
아, 그러면은 이게 뭐 똑같은 얘기인데 재유 씨 어떻게 만난 거야? 좀 썰 좀 얘기해 줘봐. 이제 아름다운 사랑은 얘기해야 돼.
너무 평범해. 이제 아무래도 미모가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잠깐만, 맥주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들을게요. 또 연애 얘기는 한 잔 알딸딸 해야 돼.
형 연애 시절 생각나는 거 아니야?
어디서 만났어?
처음에는 이제 여기 강남역 앞에서 만났어.
도시.
나 축구할 때 대학교 선배가 와이프랑 이제 친분이 있는 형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보고 소개를 시켜달라고 했지.
진짜. 근데 그쪽에서도 오케이?
싫다 했지 와이프는.
그렇지, 그렇지.
아이고 뭐 밥이라도.
끈질기구만. 끈질겨.
밥은 한번 먹을 수 있지 않겠냐.
그렇지. 그것도 노하면 제시 이상하다.
그렇지.
근데
밥 한 번이라도 먹으면 안 될까 해가지고 이제 근데 이제 와이프는 이제 내가 마음에 안 들었잖아. 옷을 아주 그냥 너무 편하게 입고 왔더라고.
와이프 그냥 추리닝 느낌. 야, 그냥 편의점 가듯이.
추리닝을 입고 왔어. 편의점 나오듯이.
너는 막 정장 입고 가고.
아, 그래서 나 바로 뛰어 도망갔지. <laughs> 그때 내가 대표팀 소집을 갔다가 바로 나온 날이었어.
아,
그래서 이제 가방을 메고 있었는데 그 L사
와, 나도 싫다.
그거를 메고 와가지고 뭐 이런 게 다 있나. 첫 만남에.
그래. 아, 네가 딱 봤을 때, 아, 그냥 밥 먹기도 싫은데 주변에 소개시켜주는 사람들이 야, 한번 해봐, 막 이래서 나왔구나, 요 느낌이잖아.
그래요. 이 사람은 그냥 내가 싫구나. 그렇지. 그래서 마지못해 나왔구나. 또 만나니까 좀 재밌었어. 이야기도 잘 하고.
그러면 처음 만났을 때 사귀지 안 했지.
안 했지, 안 했지.
근데 하다가 또 연락하니까 그때부터는 좀 받은 거야. 더 잘
그렇지. 처음에는 막 몇 시간씩 걸리다가.
걸리다.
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추리닝에서 이제 점점 소개팅으로 바뀌는 건가요?
입고 와. 재우 씨 입고 와. 그때는.
예쁘게 꾸미고 오더라고.
아, 재밌네.